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거대한 돌무덤을 한번 둘러보고자 하는데요. 여러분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이 돌무덤, 어떤 용도로 누가 쌓았는지 또 언제 쌓았는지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오늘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덤으로 올라가는 길에 류이태 약수터가 있는데요. 여기서 한 2km 정도 이 산으로 더 올라가면은 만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산청군 금서면 화계리라는 곳입니다. 이 가락국 10대 왕 마지막 왕인데요. 이 구해라고도 하고 양왕이라고도 하고 구형왕이라고도 하는데요. 왕릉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구형 왕릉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고자 합니다. 또 어떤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정비가 잘 돼 있고요. 이 다리를 건너게 되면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볼 왕릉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 공식 이름은 전구형 왕릉 이렇게 됩니다. 전구형 왕릉 이렇게 되는데, 전이라는 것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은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 설이 있는 것 같는데, 일단 여러 가지 어떤 그 사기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이 왕릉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해서 이 구형 왕릉으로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. 또 일부 학자에 따라서는 이것을 왕릉이라기보다도 탑으로 보는 그런 견해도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오늘은 구형 왕릉으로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왕산이라는 이 산이 있는데 그 산자락에 있는 그런 곳이고요. 작년 겨울에 제가 이곳에 와서 촬영을 한번 했습니다. 분위기가 너무 삭막하고 좀 을씨년스러워서 이 봄에 다시 와야 되겠다 해서 왔는데요. 금관가야 마지막 왕인 10대 왕 양왕의 한이 서린 그런 곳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. 신라에게 영토를 헌납하고 나라 잃은 이 왕의 한이 서린 그런 곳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늦은 시간에 제가 방문을 했는데요. 한 6시 좀 넘었습니다. 지금 이 시간이.
532년 정도에 신라에게 나라를 빼앗겼으니까 이 1500년 가까이 세월이 흘렀다고 볼 수 있는데요. 1500년이 흘렀다 하더라도 1500년의 세월이 훌쩍 지났지만 나라 잃은 왕의 슬픔, 비애, 또 해안 같은 게 느껴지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. 지금 제가 이 릉 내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이 규모가 상당히 커 보이는데요. 지금 왕릉 주위로 이런 돌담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중앙을 중심으로 사방이 전부 다 돌담으로 이렇게 둘러싸인 그런 모습입니다. 한 1m 정도는 돼 보이는데요. 이 평수는 한 5,000평 이상 되어 보입니다. 여기 보니까 비석 같은 게 일단은 그 눈에 들어오고요. 왕산이라는 그 산자락에 이 조성이 되어 있는 양왕릉, 구형왕릉 이렇게 불리어지고 있는데요. 굉장히 고요합니다. 지금 저녁 시간이기 때문에 이 인적이 거의 없습니다. 제가 여기 와서 만난 사람이 없고요. 밑에서 한번 만났는데 일찍 내려갔습니다. 저 혼자 이 왕릉을 감상하고 있고 주위를 이 산책도 하면서 이렇게 둘러보고 있습니다. 조용하고 고즈넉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. 또 이 가야, 이 가락국 마지막 왕, 이 양왕의 어떤 그런 한이 서린 그런 왕릉이기도 하기 때문에 좀 엄숙한 분위기마저 이렇게 듭니다. 여기에 돌담이 이렇게 둘러싸여서 세월의 무게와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그런 모습의 돌담입니다. 옆으로는 이런 계곡 같은 것도 이 물이 쉼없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. 굉장히 오래된 듯한 이끼와 이 세월의 때가 그대로 묻어있는 돌담입니다. 위쪽으로 제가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이 전체적인 위에서 보는 전체적인 이 무덤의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.
여기 지금 올라와 보니까 밑에서 보는 거하고 선명하게 이 층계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. 이게 7계단으로 이렇게 층계로 쌓여 있다고 그럽니다. 지금 보시는 이 계단의 모습이고요. 이 네 번째 계단점에 조그마한 감실 같은 게 있는데 한 40cm 정도, 깊이는 60cm 정도 이상 되는데 이 용도를 알 수 없는 그런 조그마한 감실, 그런 뭐 실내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. 위쪽에는 지금 본붕, 이 묘지의 본붕처럼 이렇게 둥글게 그렇게 조성을 해 두었고요. 제일 뒤쪽으로 이렇게 왔는데 지금 봄에 오기 참 잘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겨울에 오면은 돌의 이 색깔과 또 주변의 풍경이 거의 이 구분이 잘 안 되는데요. 지금 오니까 이 초록색과 돌의 이 회색빛하고 잘 이 색의 조화가 이렇게 잘 맞는 듯 합니다. 둘러보니까 생각보다 밑에서 보는 것보다 규모가 좀 더 커 보이는데요. 계단을 이렇게 선명하게 측면에서 보니까 볼 수 있고요. 한 높이는 7.15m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이 봉붕 제일 위쪽까지, 제일 아래쪽에서 위쪽까지 높이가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. 이 왕릉이 이제 돌로 이렇게 조성이 된 거는 이 양왕의 아마 유언에 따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이 나라를 잃은 당시의 비애, 뭐 슬픔, 또 어떤 면에서는 또 부끄러움, 이런 것을 뭐 웅변을 하고자 했던 게 아닌가, 뭐 그런 느낌도 들고요. 그래서 돌을 가지고 능을 조성한 것 같습니다. 저도 이 왕릉을 산청에 와서 알았는데요. 저는 물론 여기에 많이 방문은 해봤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곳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수 계시리라고 생각하는데요. 다들 한 번씩 이렇게 자녀들하고 한번 방문을 하신다면은 역사 공부도 되고 여러 가지 뭐 좋은 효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또 여기 이 왕릉이 조성되어 있는 곳과 이 근거리에 가볼 만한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. 동의보감촌도 여기 금서면에 있고요.
또 여기 바로 밑에 류이태 약수터도 있고 또 덕양전이라는 곳도 있습니다. 이 왕의 제를 지내는 그런 곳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. 그런 곳도 있고요. 가족들과 나들이 하기에 정말 좋은 곳이라 생각합니다. 한 바퀴 제가 쭉 둘러봤는데요. 여기 지금 보니까 이 왕릉 밑으로 옆으로는 한 1m 높이 정도로 이 돌담이 쌓여 있고 이 석수도 이렇게 보이고요. 사자상인 것 같습니다. 한 수씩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앞에는 이 비석이 있고요. 제일 중간에는 가락국 양왕릉이라는 비석이 이렇게 선명하게 글씨로 되어 있습니다. 가락국 양왕릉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여기 옆에는 문인석 또 무인석 이 한 쌍씩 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보시는 이 무인석도 보이고 문인석도 있습니다. 한 쌍씩 해가지고 무덤을 이렇게 지키고 있고요. 왕릉을 지키고 있고, 또 여기 이제 그 등이 하나 있는데 장명등이라 그럽니다. 장명등이 있고, 앞에는 이 비석 앞에는 이제 상석이 이렇게 놓여 있고요. 이런 모습입니다. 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저와 함께 산청군 금서면 화계리라는 곳에 있는 가락국 10대 왕, 마지막 왕 구형왕릉을 저와 함께 둘러보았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가족과 함께 자녀와 함께 이곳에 한번 방문하신다면은 역사 공부도 될 수가 있고 또 유익하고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